안녕하세요, 구스마일입니다. 자, 세븐나이츠, 신규 세븐나이츠 영웅 바네사의 스킬이 공개가 됐습니다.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제가 본 역대급 가장 강력한, 밸런스를 모두 박살내버릴 만큼 강력한 <laughs> 영웅이 나왔어요. 바네사 스킬 한번 보시면 입이 떡 벌어질지도. 자, 모래 열풍, 적군 전체에게 마법력의 100% 마법 피해를 두 번 입힙니다. 추가적으로 관통 효과가 적용되고요. 시간을 되돌린 후 강화된 모래 열풍 스킬로 전환됩니다. 자, 100%가 두 번 들어가서 합이 200% 적군 전체에게 들어가겠고요. 마법 피해, 아마도 이게 마법 캐릭터일 것 같아요. 마덱 여러분들에게 아주 희소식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모래 열풍 강화됐을 때 버전입니다. 강화되면 적군 전체에게 마법력 120% 마법 피해가 두 번 들어가고요. 추가적으로 관통과 치명이 적용됩니다. 치명 확정기로 변해요. 딜이 상당할 걸로 보이고, 자, 좀 궁금한 거는 뭐냐면 시간을 되돌린 후라는 저 부분입니다. 뭘까요? <laughs> 시간을 되돌린 후 뭘까? 모래 열풍의 쿨 타임 초기화 되나? 여러분들이 보기엔 뭔 것 같아요? 시간을 되돌린 후. 저도 아직 처음 나오는 개념이라 그죠? 잘 모르겠네요. 뭔 소린지 궁금합니다. 자, 메마른 해일, 적군 전체에게 마법력의 80% 마법 피해를 3번 입히고요. 3번요. 추가적으로 스킬 재사용 시간 20초 늘립니다. 와, 쿨중이 있어요. 이게 엄청난 의미가 있습니다. 제가 좀 이따가 이 얘기를 말씀을 드릴게요. 의미가 엄청 큽니다. 자, 시간을 되돌린 후, 또 시간을 되돌리죠. 시간을 되돌린 후 강화된 메마른 해일 스킬로 전환됩니다. 메마른 해일 강화 버전, 적군 전체에게 마법력 100% 마법 피해를 3번 입힙니다. 합이 300%, 무효화도 3개 날리는 엄청난 기술입니다. 추가적으로 스킬 재사용 시간을 20초 늘리고 쿨중 있고요. 대상의 턴제 버프에 대해 3턴을 감소시킵니다. <laughs> 전체기에 3턴감까지 들어있는데 딜은 핵딜이고 무효화도 3개 날리는데 쿨중까지 있어요. 예, 약간 계속 봅시다. 계속 봅시다. 사막의 마법사 패시브죠. 적군 전체의 방어력을 60% 감소시키고요. 예, 반각을 줬어요. 추가적으로 자신에게 모든 피해 면역이 4턴간 부여되고요. 와우. 자신이 공격받을 때 공격 1회마다 최대 생명력의 30% 피해만 받습니다. 브레이크까지 줬어요.
자, 일단 반각을 줬기 때문에 제 생각에 오를리가 고인이 되는 소리가 좀 들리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다른 유저분들이 지금 갑자기 오를리를 이렇게 고인시키는 부분에 대해서 불쾌함을 드러내고 있습니다. 야, 와, 거기다가 이제 브레이크까지 주고 면역 4턴까지 줘가지고 거의 멜키리급으로. <laughs> 자, 각성 스킬 볼게요. 시간을 되돌립니다. 자신의 생명력이 100% 회복되고 모든 피해 면역이 4턴간 부여됩니다. 다시 부여가 된다는 얘기예요. 다시요. 추가적으로 자신을 제외한 아군 전체의 각성 스킬을 초기화시키고, <laughs> 예, 아군 전체가 각성 스킬을 다시 또 쓸 수 있게 된다 이 말입니다. 나갔다 해도 각성 스킬이 막 나왔었는데 초기화시키면 또 씁니다. 근데 이제 그 각성 스킬이 초기화돼도 게이지 차는 게 좀 시간이 오래 걸릴 거잖아요. 그래서 아군 전체의 각성 게이지 회복 속도가 대폭 상승됩니다. <laughs> 각성 스킬이 막 계속 나올 수도 있겠네요. 와. 자, 이게 제가 아까 쿨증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린다고 했는데 지금 밸런스 자체가 거의 붕괴될 만큼 정말 좀 약간 좀 우려될 만큼 강한 영웅이에요, 바네사가. 저 쿨증 저 부분에서는 무슨 생각이 드냐면 제가 앞으로 실시간 결투장이 상당히 상당히 핫한 컨텐츠가 될 거라 저는 예상하거든요. 실시간 결투장 하면 먼저 스킬을 쓸 때 내가 스킬을 뭘 쓸지 고를 수 있다. 내가 스킬을 선택한다는 게 가장 큰 부분일 텐데, 선 스킬 쓰는 쪽에서 일단 메마른 해일 꽂고 갑니다. 선 스킬 가져간 쪽에서 쿨증을 무조건 무조건 시키고 갑니다. 야, 예, 저희가 그때 생방송 할 때 우리 구스마일 시청자분들, 구청자분들과 함께 봤을 때, 예상을 해봤을 때 실시간 결투장 나오면 쿨증 덱이 뜰 것 같다 이 얘기가 아주 강력하게 나왔었는데, 예, 와, 저는 쿨증 면역 캐릭터를 던져줄 줄 알았는데 <laughs> 그게 아니네. 쿨증을 아예 시키는 폭 딜러를 던져줬군요. 이로써 속공의 보석의 중요성이 더 올라갑니다. 속공의 보석 하나라도 부족한 분들은 이제 실시간 결투장에서 예, 두드려 맞을 수밖에 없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 다음에 전용 장비 보면서도 또 말씀드릴 게 있어요. 전용 장비 1옵션 약공 20% 상승, 2옵션은 반격, 3옵션 보십시오. 예, 각성기 스킬 쓸 때 자신에게 보호막 4000만큼 부여가 있습니다. 제 생각에 브레이크가 지금 있기 때문에 멜키르처럼 수호작을 할 거예요. 겔리두스 수호 악세 말입니다. 그랬을 때 상당히 좋거든요. 근데 이제 그 보호막을 다 깠어. 보호막 다 깠고 이제 겨우 얘 좀 죽이려고 하는데 각성 스킬을 딱 쓰는 순간 보호막이 다시 4000 부여가 되고요. 생명력도 100% 차고요. 면역도 다시 4턴간 4턴을 받는다는 얘기입니다. 예, 각성 스킬 쓰기 전에 바네사를 못 잡으면 바네사 지 혼자 다 패 닦을 수도 있겠어요. 제가 보기에. <laughs> 그 정도로 강력하고요. 그리고 브레이크 특성상 저렙일 때도 상당합니다. 이렇게 되면. 자, 어쨌든 이런 강력한 바네사가 이제 나오네요. 나오고요. 마덱 여러분들이 상당히 박탈감이 좀 있었잖아요. 그러니까 물공이 좀 뜨고 또 게다가 그렇게 미워하시는 방덱이 갑자기 뜨고 이래가지고 마덱은 이제 어떡하려나 이랬는데, 예, 바로 메타가 너무 빠른데 바로 이제 마덱이 와, 예, 장난 아닐 것 같다. <laughs> 자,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구스마일이었습니다.